십팔 번입니다. 에프엑스는 이런 삼차함수고요. 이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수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해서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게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, 이게 뜻하는 바가 이거는 X 증가량이죠. 이거는 Y 증가량입니다. 그 둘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건데 그 말은 기울기가 음수라는 거죠. 감소한다는 뜻입니다. 감소해야 되니까 일단 미분해 보시면 f'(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죠. 얘가 감소를 해야 되니까 모든 임의의 소, 어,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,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그래야 되니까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죠. 네. 그럼 또 판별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, 뭐 이게 음수가 불편하신 분은 양변에 음수를 곱해서 또 판단을 해도 상관은 없죠. 그래서 이제 판별식 써보시면 사장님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되겠죠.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a로 묶으면 a하고 플러스 육. 네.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육에서 영이죠. 이 사이의 정수의 개수는 일곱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